아멘. 네, 많은 비가 내리는 가운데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정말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네, 오늘 수요 예배가 가문 땅을 적셔주셨던 오늘의 비처럼 우리의 심령을 적셔주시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진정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다 옷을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입는 옷은 단순히 우리 몸을 가려주는 용도로만 사용하지는 않죠. 옷에 자기 개성을 담아서 자기의 정체성을 표현하기도 하고 또는 옷의 기능을 더해서 자기의 퍼포먼스를 더욱 극대화하기도 합니다. 또 옷이 사람을 만든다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걸 요즘 MZ식으로 표현을 하면 TPO라고 할 수 있는데, TPO가 시간과 장소 그리고 상황에 맞춰서 옷을 갖춰 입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가 입는 옷은 사람의 개성을 담기도 하고 또 기능을 담기도 하며 시간과 장소, 상황에 갖춰서 잘 갖춰 입어야 하는 에티켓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배경에는 인간이 최초로 입었던 무화과 나뭇잎으로 만든 옷과 또 가죽으로 만든 옷이 나옵니다. 오늘날 우리가 입는 옷과는 달리 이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옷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당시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다시피 하와는 뱀의 꾀에 넘어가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와는 그것을 자기만 먹은 것이 아니라 아담에게도 먹게 하였지요. 하와가 그런 짓을 벌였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뱀이 하와에게 찾아간 이유가 되기도 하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지도 못했고 또 아담에게 전달받기만 하였던 하와를 뱀이 시험하려고 하였었던 것입니다. 결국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3장 3절 말씀을 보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뱀의 유혹에 넘어간, 뱀의 유혹에 대한 하와의 대답이었습니다. 여기에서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세 가지 오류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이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명령하셨던 말씀입니다. 하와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쯤으로 기억하고 있었던 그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지만 하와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과장하지요. 또 하나님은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하와는 죽을까 하노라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하와의 모습은 얼마든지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또 자기 마음대로 수정할 수도 있는 죄를 범할 가능성이 충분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굉장히 주의하면서 읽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을 왜곡하거나 또 과장하여서 자기 마음대로 수정하지 않을 수 있도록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가족제도에 의하면 아담은 이 가정의 머리이고 대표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전하신 말씀을 정확하고 분명하게 전달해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신앙 전승은 가정의 대표인 가장으로부터 이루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신앙의 전승이 잘 이루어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의무를 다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정으로 소망합니다. 그런데 너무 안타깝게도 아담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아내인 하와가 실족하게 되었었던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각각 어떤 죄를 지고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문제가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창세기 3장 4절과 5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뱀은 하와에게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되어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 반박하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또 뱀은 하와에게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야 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교만을 부추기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이들 최초의 부부는 이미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또 모양을 갖춘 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살아야 했던 하와의 모습이었지만 하나님과 완전히 같아지려고 하였던 그런 인간의 교만이 인간을 죄의 길로 나아가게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을 통해 인간들에게 모든 짐승을 다스리게 하시는 특권을 부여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하와의 모습을 보면 짐승을 다스렸던 것이 아니라 뱀의 말에 순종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인간을 보게 됩니다. 잠깐 동안 우리가 지금까지 잠깐 동안 말씀을 보았지만 아담과 하와의 죄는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먼저는 가정의 대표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지 못하였던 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축소하고 과장하며 왜곡한 죄, 하나님과 같아지고자 하였던 교만의 죄, 다스려야 할 짐승에 순종하고 말았던 우상을 섬긴 죄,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열매를 먹는 불순종의 죄였습니다.
이렇게 인류의 첫 번째 죄는 아담과 하와를 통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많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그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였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셨을까요? 우리가 이러한 아담과 하와의 반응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7절 말씀을 보면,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난 첫 번째 반응은 바로 눈이 밝아지는 것이었습니다. 눈이 밝아짐으로 인해서 나타난 부작용은 원래는 부끄럽지 않았던 것이 부끄럽게 여겨지는 것이었죠. 이러한 자기의 부끄러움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곧 이 부끄러움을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어하지 않는 인간의 욕구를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수단으로 아담과 하와는 무화과나무 잎사귀를 엮어서 치마를 만들었죠. 무화과나무 잎은 성인 남성의 손바닥 정도 되는 크기라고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살던 시대에는 어느 정도 되는 크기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손바닥 정도 되는 크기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무화과 나뭇잎, 이 어른 손바닥 정도 되는 크기로 만든 이 치마는 옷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온을 기대하기도 어렵고 옷이 가지고 있는 외부의 어떤 자극으로부터의 어떤 나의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아담과 하와가 입은 치마는 자기 엉덩이 둘레만을 간신히 가릴 수 있는 용도로 사용되었던 것일 뿐더러 내구성은 좋을 수가 없었던 것이었죠. 이것은 그냥 단지 임시 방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끄럽긴 한데 어떻게 가려야 할지는 모르겠고 적당한 것이 있나 찾아보니까 그것으로 급하게 만들어서 자기 치부를 가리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담과 하와의 모습은 자기의 부끄러움을 가리고 싶어도 결코 완전하게 가릴 수 없는 인간의 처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인간은 스스로 자신의 죄를 해결할 만한 어떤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는 것이죠. 창세기 3장 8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담과 하와는 너무나도 부끄러워서 무화과 나뭇잎으로 자기의 치부를 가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자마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옆에 있는 나무들 사이로 뒤에 숨어서 자기 몸을 숨기는데 급급했던 것이죠.
이것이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난 두 번째 반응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나무 사이에 자기 몸을 숨긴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자기의 부끄러운 몸을 드러내는 것이 너무나 부끄러웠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약 인간의 노력이 담긴 무화과 나뭇잎만으로 자기의 치부를 가려주거나 자기의 부끄러움을 가려주는데 충분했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나무 뒤에 숨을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충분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아담과 하와가 나무 뒤에 숨는 것을 통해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은 인간은 자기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그들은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 나무 뒤에 숨었지만 나무 뒤에 숨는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을 완전하게 가릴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에게는 자신의 죄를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또 자기 죄를 책임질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이 죄를 해결해 줘야 하고 또 이 죄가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로부터 영원히 도망다녀야 하는 도망자의 신세로 살아가게 되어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처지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때로 하나님께 열심을 다하는 것으로 자기의 책임을, 자기 죄의 책임을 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열심을 다하여서 구원의 문을 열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우리 몸에 무화과 나뭇잎으로 만든 치마를 한 겹, 두 겹, 세 겹, 그 겹겹이 더 입는 것밖에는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 신앙의 열심은 구원에 대한 감사로 인한 것이지 구원을 위한 인간의 책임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선 안 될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우리가 감사한 마음으로 신앙의 열심을 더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정으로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도망자 신세가 되어버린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창세기 3장 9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가정의 책임자인 아담을 소환하십니다. 그런데 아담은 이 가정의 책임자로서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고 맙니다. 12절에 보니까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불러서 그의 죄를 추궁하셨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그러고 있냐라고 추궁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아담은 자기의 죄를 자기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아내에게로 돌리고 있는 정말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책임지고 보호해야 할 아내이자 자기 공동체의 구성원인 그 하와를 가지고 핑계 삼고 있으니 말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아담이 하와에게만 책임을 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도 그 책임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3장 12절을 다시 보면 아담은 하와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담의 탓하는 이 손가락이 하나님을 먼저 훑고 하와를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 죄를 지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여자를 주지 않으셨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이 여자를 나와 함께 있게 하지 않으셨다라고 한다면 내가 죄를 짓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 이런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그 동산 중앙에 두셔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을 남겨두셨을까? 일리 있는 것 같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죄를 짓지 않기를 원하셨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나무를 거기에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 나무를 아예 없애버리셨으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야 그 죄 지을 가능성을 완전히 없앨 수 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우리 삶에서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탓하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삶의 어려움이나 삶에 풀리지 않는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상황을 열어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직장과 또 학교 때문에 남들보다 더 넉넉한 형편에 있지 않아서 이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내 건강을 이렇게밖에 하지 않으셔서 이런저런 이유를 다 대면서 은연중에 하나님을 탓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다라는 핑계를 대면서 죄인인 내가 아니라 은연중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손가락을 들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시는 그 나무를 놓으셨던 것은 아담과 하와를 시험에 빠뜨리시려고 그들을 죄악에 빠뜨리게 하시려고 하셨던 의도가 전혀 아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 왼손에 결혼 반지를 끼고 있습니다. 제가 결혼했다라는 사실을 잊을 리는 없겠지만 제가 생각 없이 살다가도 손가락에 낀 이 결혼 반지가 만져지거나 또는 이 결혼 반지를 보면 이 반지와 똑같이 생긴 반지를 끼고 있는 사람과 결혼했다라는 사실을 제가 기억하게 됩니다. 이런 기억할 수 있게 하는 이 기능은 이런 특별한 상징물이 주는 기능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 동산을 거닐면서 그곳에 있었던 모든 것을 누리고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볼 때 하나님과의 약속을 떠오르게 하고 또 자신의 근원 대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그 메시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담겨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아담은 그 나무의 열매를 먹을 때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했고 자신을 죄짓게 한 하와를 볼 때는 하나님을 기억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죄짓게 했다라고 말이죠.
인간은 그저 누리려고만 합니다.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것이 이미 많고 많음에도 그것보다 더 누리고자 하는 욕망에 눈이 멀어서 우리의 손가락을 하나님을 향하여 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리고 있는 것과 또 누릴 수 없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근원 되시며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항상 우리가 겸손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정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지은 죄에 대한 반응으로 각자에게 걸맞는 벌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감사하게도 죄책만 물으시고 끝내버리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3장 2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아담과 하와가 입고 있던 무화과 나뭇잎 치마는 불완전한 인간이 만든 불완전한 옷입니다. 자기 수치를 조금도 해결하지 못하고 단순히 아주 약간 자신을 숨길 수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가죽옷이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살펴보면 케토네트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케토네트의 의미는 무릎까지 내려오는 소매가 달려있는 옷이었습니다. 기다란 속옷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케토네트라고 하는 가죽옷은 상반신부터 하반신까지 전부 가릴 수 있는 기다란 옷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원래 아담과 하와의 처지는 자기들의 엉덩이 둘레 정도만 가릴 수밖에 없었던 무화과 나뭇잎으로 입었었던 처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주신 케토네트, 이 가죽옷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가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얻게 되었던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케토네트라고 하는 이 단어는 제사장들이 입었던 속옷을 표현할 때도 이 단어로 사용되었기도 하였고, 또 요셉의 채색옷을 언급할 때도 이 단어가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가죽옷이 단순히 그들의 몸을 가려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죄로 인해 잃어버린 인간의 존엄성과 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 가죽옷은 죄 지은 인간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죄 지은 인간을 버리지 않으시고 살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가죽옷을 만들려면 동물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가죽옷이 갑자기 생겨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이 가죽옷을 내주기 위해서 최초의 희생 제물을 드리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장차 인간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희생제물을 통한 속죄제도를 확립하실 것이라는 것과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사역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앞전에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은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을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고 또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을 위해 구원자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자의 후손, 즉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심으로써 그 죄의 책임을 우리 스스로 짊어지지 않게 도와주셨던 것입니다. 아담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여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손가락질할 때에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죄의 모든 대가를 친히 짊어지시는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이지요. 아담이 손가락질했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하여 주셨고 또 우리가 이제는 그것을 믿기만 하면 가죽옷이 아니라 다른 옷을 선물로 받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부터 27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는 가죽옷을 입혀 주셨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리스도로 옷 입혀 주셨습니다. 가죽옷은 해지기 때문에 매번 갈아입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매번 희생제물을 찾아다녀야 했지요. 그러나 이제는 영원히 해지지 않는 그 완전한 옷으로 우리를 입혀주셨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로 옷 입은 새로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창세기 말씀을 통하여서 죄로 인해 부끄러워 숨었던 인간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또 아담의 손가락질이 자신을 향할 때에도 구원의 책임을 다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기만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입은 옷, 의의 옷을 입혀주시겠다라고 말이죠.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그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불완전한 나뭇잎 옷도 아니고 해지고 찢어지는 가죽옷도 아닌 영원히 완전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새 사람이 되는 그러한 특권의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영원히 완전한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셨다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떤 순간에 있다라고 한다 하든지 스스로의 부족함 때문에 좌절하거나 부끄러워 숨고 싶을 때에 처할지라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새로운 존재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옷은 여러분의 모든 허물과 죄를 덮고도 남을 만큼 완벽합니다. 이제는 이 진리 안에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답게 담대함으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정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그것을 믿으며 그리스도로 옷 입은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 안에서 참된 자유와 구원의 평안을 누리시기를 진정으로 소망합니다. 끝으로 이번 주말부터 깍공부 여름성경학교를 시작으로 청년부 수련회까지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이 쭉 진행이 됩니다. 이 사역 가운데 전해져야 할 것은 오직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요즘 시대가 너무나도 악하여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복음의 씨앗을 뿌릴 수 있도록 여름 사역을 준비하는 모든 교역자와 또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 다음 세대 사역을 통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가 더하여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 함께 이 시간 그의 생각 함께 다시 한번 찬양하시면서 기도하시며 예배를 마치도록.